정식 오픈 열흘 만에 드디어 오늘 새벽 첫 공식 개발진 라이브가 진행되었습니다. 예상보다도 더 시끌벅적했던 열흘간의 성역에 대한 개발진들의 피드백, 향후 계획, 그리고 유저들의 피드백에 대한 대응을 솔직하게 했는지까지 그럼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꾸 튕기고 불편한데 왜 이렇게까지 hotfix가 많았던 것인가에 대한 대답에 서버 안정화나 다중 플랫폼에서 문제없이 돌아가게끔 하기 위해서였다고 하며 서버를 닫고 한두 시간씩 패치를 하는 것보다는 이러한 선택을 하는 것이 더 좋았다고 판단했으며 이미 준비해둔 곧 다가올 큰 패치를 위한 사전 작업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너프에 관련해서도 드디어 답변을 해왔습니다. 우선 종합적인 밸런스를 보려고 노력을 했다고 하며 따라서 눈에 띄게 강력한 성능을 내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너프를 해야만 했다라고 합니다. 더불어 현재 일종의 머머 런이 존재하고 특정 던전만 계속해서 도는 것은 개발진들이 원하는 플레이 방향이 아니었기 때문에 던전들의 하향 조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죄다 너프로 밸런스를 조정하는가? 차라리 부족한 것들을 조금 상향시키는 것이 좋지 않냐라는 질문에는 물론 가능은 하지만 모든 것들을 버프하는 것이 훨씬 어렵고 막상 해놓고 보면 더 큰 문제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평균 이상으로 강력한 빌드는 너프를 하는 것이 생산적이다라는 것인데 사실 조금 섭섭한 부분은 그렇다면 과도하게 약한 빌드에 대한 버프는 이번 소통에는 언급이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물론 시즌 일 시작 전에 꽤 많은 버프를 포함한 대규모 패치가 진행될 것이라고는 했으나 빌드의 다양성까지는 몰라도 다양한 스킬들이 레벨 스케일링 사이에서도 굴러는 가게끔 하는 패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던전의 경우에도 짧은 던전보다는 긴 던전의 엘리트 몹이 더 많아야 한다는 원칙으로 패치를 진행했다고 하며 이로써 대부분의 던전의 효율을 유사하게 맞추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개발진들의 의도는 일반 던전은 거쳐가는 던전일 뿐 본격적인 파밍과 leveling은 악몽 던전에서 이루어지길 바랬으나 의도치 않게 각종 런들이 생겼고 유저들이 앞으로는 악몽 던전을 엔드 컨텐츠로 소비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악몽 던전의 경험치를 상향시켰다고 하죠. 그리고 앞으로도 상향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악몽 던전까지 걸어가야 하는 불편함과 소요 시간까지 고려하면 현재도 그다지 메리트가 없는 것 같기에 악몽 던전의 효율을 더욱, 더욱 높이기 위해 앞으로는 경험치와 보상을 더욱 강화시켜 일반 던전과 차별화를 두고 이동에 불필요한 시간이 소모되지 않도록 앞으로는 인장을 사용하면 즉시 해당 악몽 던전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도록 시즌 일 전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던전 내에서 인장을 사용하더라도 바로 다음 악몽 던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며 메인이 악몽 던전이 될 수 있도록 패치를 할 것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이렇게 되면 악몽 던전의 경험치와 보상 그리고 불편함까지 어느 정도 제거해주는 것이기에 적어도 일반 던전 뺑뺑이는 앞으로 할 필요는 없어질 듯해서 다행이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이슈, 릴리트의 제단과 명망작, 그리고 특히 매번 맵을 다시 밝혀야 하는 끔찍한 불편에 대해서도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우선 어떠한 요소를 리셋해야 되는지 유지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은 아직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였으나 우선 한번 갔던 지역, 즉 맵을 한번 밝힌 지역은 앞으로는 유지가 되게끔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불어 맵을 밝히면서 얻게 되는 명망도 곧장 지급이 될 것이라고 하죠. 즉 시즌 일에서는 맵을 밝히면서 쌓아두었던 명망 수치와 릴리트의 제단을 클리어하면서 얻어두었던 명망은 따로 지급이 될 것이고 나머지 명망들만 레벨 오십까지 가는 동안 하면 되도록 하는 게 현재로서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명망작으로 얻어두었던 정복자 포인트들과 보상들이 시즌 일에도 곧장 레벨 일부터 다 들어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부캐릭 키우려고 접속해서 떡하니 보이는 어두컴컴한 맵을 보면 바로 꺼버리고 싶었는데 그 부분이라도 해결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또 하나 엄청난 스트레스를 가져오는 인벤토리와 보석에 대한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특히 보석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개발진들의 리액션을 보니 이미 귀에 피가 나도록 컴플레인을 들은 모양입니다. 요약하자면 앞으로는 보석 또한 현재 천사 숨결 등과 같은 재료와 동일시 취급될 것이고 보석을 먹으면 인벤토리가 아닌 재료 탭으로 바로 들어가게 되고 보석 업그레이드를 할 때도 동일하게 재료로서 보석을 소진하게 되어 불필요한 인벤토리 차지를 막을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재료 최대치가 현재는 만 개 혹은 중얼거리는 은화 오백 개와 같이 상한선이 존재하여 불편함을 주는데 이 부분 역시도 상한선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판단하여 없앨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항과 일부 스탯들의 무의미함에 대한 컴플레인에 대해서는 원래 개발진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저항이 과도하게 낮은 성능을 내고 있다는 것을 현재 인지하고 있으며 이는 저항을 쌓으면 쌓을수록 더더욱 효율이 현재 떨어진다고 하죠. 그래서 수정은 할 예정이라고는 합니다. 하지만 저항이 작동하는 메커니즘부터 싹 다 건드려야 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시간이 소요되는 작업이라 적어도 시즌이는 되어야만 개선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합니다. 특히 시즌일은 이미 완성 상태에 가까우며 테스팅 단계에 들어섰고 시즌일까지 사 주 미만으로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더 급한 수정사항들의 포커스를 맞출 것이라고 하죠. 특히 기대도 되지만 우려도 되는 말을 전해왔는데 현재 개발진들은 시즌제에서 새로운 컨텐츠 추가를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매 시즌 이 기조에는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하죠. 즉 새로운 컨텐츠는 별 볼 일 없는데 수정사항만 왕창 던져주는 시즌제가 훨씬 더 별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린 새로운 시즌 컨텐츠가 그 정도로 만족감을 주는지만 확인하면 될 듯합니다. 더불어 최근 하드코어에서 disconnect로 인해 억울하게 죽는 경우가 발생하여 큰 이슈가 되었는데 캐릭터가 튕기고 나면 캐릭을 본인이 제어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는데 기존에는 탈출의 스크롤이 하드코어 플레이의 스릴과 재미를 더욱 더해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정작 발동을 시키지 못한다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탈출 스크롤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튕기게 되면 자동으로 탈출 스크롤을 사용하게끔 하여 억울한 죽음을 없앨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불어 자원 회복이 너무나도 힘든 직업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완화 계획은 없는가라는 질문에는 우선 모든 직업이 너무 풍족한 자원을 가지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당장 게임을 터트리는 재미는 있을지라도 금방 시시해지기 때문에 재미가 없어지며 자원 회복, 수급과 관련된 스탯들도 그 존재가 희미해지기 때문이라고 하죠. 하지만 당연히 일부 과도하게 자원 수급난을 겪는 직업이나 빌드에 대한 조정은 곧 있을 패치에 버프로 완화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소셜 기능, 예를 들면 마을을 거치지 않고 곧장 친구에게 텔레포트하거나 파티 찾기와 같은 기능은 생각보다 고려해야 하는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은 정확한 계획은 없으나 시즌이 거듭되면서 분명히 업데이트는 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악몽 던전의 몹 개체수를 늘릴 계획은 없는가라는 질문에는 몹 개체수를 늘릴 계획은 없을 예정이며 대신 몹 한 마리당 주는 경험치나 보상을 더욱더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몹팩이 늘어남으로 인한 난이도 변화나 밸런스를 고려하는 듯한데 아무래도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곧 있을 패치에 많은 버프와 자원 회복 완화에 대한 내용도 포함될 예정이라고 하니 지켜보아야 할 듯합니다. 결국은 많이 아쉬운 첫 개발진 스트리밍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스트리밍 이름도 캠프파이어 토크라고 굳이 칭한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물론 시즌 일 시작 전에 있을 대규모 패치를 지켜보아야 할 것으로 보이며 유월 안에 진짜 향후 시즌에 관련된 개발진 스트리밍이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 그 또한 지켜보아야 할 듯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개발진들의 첫 소통에 점수를 만약 주신다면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보다 빠른 디아블로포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